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어떻게 손가락흔들기 인터넷 대회 하셨었는데 운이 좀 어떠셨나요?
네. 네네. 아, 저는 초반에 폭망하다가 진짜 재밌는 경기 많이 뽑았어요.
네. 아, 그래요?
네.
저는 손가락흔들기 대회 7연승 했습니다.
와, 오늘 좀 불안한데? <laughs>
각오하셔야 될 겁니다.
7연승이요?
7연승이요. 7연승 했어요, 저.
어우, 씨, 어떻게 7연승이 나오지? 자, 그래서 어떻게 배틀을 하게 될 거냐면은 저희가 사전에 규칙을 정했어요. 싱글배틀 3판 2선. 일단 처음에 싱글배틀 3판 2선을 한번 할 거야. 그래서 싱글배틀 하고 그 다음에 더블 배틀 3판 2선을 할 겁니다. 이렇게 딱 두 번 하기로 했어요. 싱글도 하고 더블도 할 거야. 그거랑 이제 세부룰 관련해서 사실 그 손가락흔들기 대회 룰이 좀 구렸잖아요. 뭐 다이맥스도 있고 막 해가지고 좀 예상했던 것보다는 되게 재미없게 흘러갔잖아. 그래서 그거를 조금 수정하려고 내가 좀 얘기를 해보려 그래. 좋아요. 전 준비 끝났습니다.
아, 예, 예. 저도 끝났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싱글배틀 그 3판 2선하고 더블 3판 2선 하기로 했잖아요.
네.
근데 그거 관련해가지고 제가 조금 얘기하고 싶은 게 있는데, 그 다맥, 그러니까 손가락흔들기 대회 룰대로 진행하면은 다이맥스 허용을 했을 때가 너무 좀 재미가 없다, 사람들이.
네. 네.
그 얘기가 나와가지고 다이맥스는 금지로 하자는 얘기가 있는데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거 사실 제가 먼저 얘기하려고 그랬어요.
역시 다 똑같은 생각.
그 다이맥스 쓰는 거 보고 손가락흔들기 대회에서까지 이렇게 추잡하게 해야 하나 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거든요.
<laughs> 그니까 맞죠.
아니, TOD를 걸어요, 사람들이. 시간을 끌어.
맞아 맞아.
목숨 건 사람들이 아주 그냥 세계대회야, 세계대회.
세계 대회긴 하지만. <laughs>
아, 세계대회는 맞죠. 세계대회는 맞는데. 아, 그리고 저도 얘기하고 싶은 게 하나가 있는데, 저희 방에서 어떤 시청자 한 분이 이기는 쪽에 3만 원 보내야겠다고 하십니다.
그니까요. 너무. 네네. 어?
이기는 쪽에.
아, 오케이 오케이
전력을 다해서 하늘에 기도를 드려봅시다. 그러니까.
오케이, 해봅시다.
네, 알겠습니다.
3만원 빵이네요.
네. <laughs> 오.
오.
오. 깜까미 룰루 하셨구나.
아, 저는 이거 멤버를 아예 처음부터 랜덤으로 뽑았어요.
아, 저 미라몽은 참고로 프레셔 아니라 통찰이에요.
<laughs> 아니, 왜요? <laughs>
아니, 이거 프레셔를 들고 가고 싶었는데 뽑기가 귀찮더라고요.
아, 어쩔 수 없지, 귀찮으면.
네, 귀찮은 건 어쩔 수 없죠.
그러면 서로 공정하게 pressure도 없고 다맥도 없는 깔끔한 게임이 되겠네요.
그쵸.
오케이, 해봅시다.
아, 시원하고 좋다 진짜. <laughs>
오, 미라몽. 이로치네요.
손가락 흔들기에서 가예요 혹시?
네, 저 멤버들이 전부 이름이, 아, 그러고 보니까 여기 멤버 이름 보이는구나.
아, 에써르 가 구에스카프구
걸렸다. <laughs>
총살이니까. <laughs>
아, 예상치 못했네.
자이로볼?
이럴 수가.
자이로볼? 아, 괜찮지. 이거 간지럽죠. 이거 1 달았어요.
아, 뭐야 이거 왜 얼마 달았어요?
1. 1 달았어요. 1.
아니 씨. 어?
야, 순간이동. <laughs>
안녕히 가세요.
아, 저거 맞고 좀 아팠나봐. 다음 상대는
어우, 괴력몬. 이거 상성 괜찮으세요?
대단하죠. 괜찮습니다.
아, 무서운데.
안 나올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안 나올 거야. <laughs>
아, 이거 제 대회 에이스 포켓몬이었는데, 에써르. Wow! Nice!
이게 말이 되나? 아니 말이 돼요. 괴로워.
<laughs> 아, 에이스 포켓몬이라고 말씀드리는 순간.
뭐 써버렸다고 세상에.
<laughs>
네가 잘해야 된다.
좋아. 아, 노가드 여기용 아주 좋았어.
미라몽이 도망가서 생긴 거니까 얘가 해주겠죠.
야, 이런.
어림도 없고요.
고양이 돈받기.
고양이 돈 받기. 제가 이제 돈 받을 거라는 하늘에 계시죠?
아, 그런 건가?
그렇죠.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이거 제가 봉인으로 반드시 차단을 하겠습니다.
공인이요? 방전.
아, 좋아요.
어림도 없고요. 괜찮아. 받을 수 있어? 오케이.
와, 진짜 단단하다.
진짜 탄탄하네요. 그러니까.
으악!
매지컬 플레임.
<laughs> 아, 특수공격 하락은 좀 큰데?
바꾸실 겁니까?
아유, 어림도 없죠.
그냥 눌러 앉으시겠다.
교체 따윈 하지 않습니다.
브레이크 크루.
아, 이런.
하. 생각이 바뀌셔야 될 것 같은데?
어허! <laughs> 아프다.
좀 많이 들어가네요 생각보다.
그러게요. 혹시 에써르가 방어력이 낮아서 그런가? 이렇게 되면은 원점이죠.
하지만 그냥 갑니다.
다 안 빼실 겁니까?
이게 뭐지? 아, 이거는 빼야겠는데요? <laughs> 이거는 좀, 이거는 빼야겠는데?
<laughs> 어!
모래지옥이다. 못 뺀다, 못 뺀다.
<laugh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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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안 돼! 아, 이럴 수가.
아, 이거 눌러 앉아보자. 이거 눌러 앉아볼게요.
제발 유턴, 볼트 체인지, 텔레포트, 바톤 터치! 아, 이런.
어림도 없고요. 메가톤 킥이고요. <laughs> 마무리해야지. 경단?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만회했다.
좋아요. 이걸로 1대1.
큰. 아, 얘구나. <laughs>
Ghost and ghost!
까다로운 녀석인데.
아, 섀도우 구로?
오케이!
아니에요, 잠깐만.
역시 ghost and ghost죠.
아, 좀 아픈데요? 파도타기! 미라몽의 파도타기 신기하죠?
좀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세상에. 에너지 달았던 거 그냥 채운다?
그래도 놀랍게도 그 아까 자이로볼보단 많이 달았어.
빼겠습니다. 그러네요. 그거보다 훨씬 많이 달았네요. 가자.
인텔리레온 나비 꺼낼 땐 무섭던데.
잘 터지겠죠? 니트로 타지?
스피드 올라갔죠.
스피드는 올라가긴 하지만
이런 소소한 급소 중요하죠.
거기에 또 나비 효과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럼요, 그럼.
이겨버리죠.
견뎌. 아!
로일! 아, 좋습니다. 정 주고 약 주고.
아니, 플라워인데 저거 2배 데미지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laughs>
아니, 물타입인데 플라워 힐 맞았으면 2배 데미지 받아야지 왜 회복하는 거야?
땅 가르기가 아니야.
오우씨, 깜짝이야. <laughs>
아, 아깝다. 땅 가르기와 땅 고르기의 차이.
어우, 순간 아찔했어요.
<laughs> 스피드도 원상으로 돌아왔고요. 하지만 짓궂은 마음이죠?
네네.
그쵸. 할퀴기.
약간 할퀴는 거 좋아하네.
그림도 없고요. 긁어주는 거지, 이 정도면요.
효자손이었어.
드래곤 다이브.
어우, 센 기술인데?
아, 역시 나는 맞춘다. 나는 맞춘다, 역시. <laughs>
자, 이거 좀 위험한가?
아직은 괜찮잖아요. 깨물어 보수기.
좋아요. 자속성?
왜 이렇게 아프지? <laughs>
오케이, 오케이.
생각보다 아프네.
오! 아!
맹구!
아! 아!
아싸!
<laughs> 안 돼!
깜까미 시한부 인생
아, 이럴 수가. 이렇게 된 이상 쓰러지기 전까지 어떻게든.
쓰러지기 전까지 버티신다?
아직 방심하지 마세요. 사이코 시프트 같은 기술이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
10만 마력이요?
좋아요.
근데 이게 왜 은근히 아프지 근데? <laughs> 도대체?
오케이, 오케이.
아쿠아제트.
오, 자속성.
별로 안 다네요 근데. 역시 물리는 어쩔 수 없어.
아, 근데 독 너무 무섭다 이거.
독 때문에 깜까미는 잡을 것 같네요 제가.
그 전에 인텔리레온을 반드시 데려가야겠어.
하지만 가능할까? 튀어오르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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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이스! 아, 좋았어. 한 건 했다.
<laughs> 넌 뭐야 깜까미.
자, 이제 긴장하셔야 될 겁니다.
내구로 버티기만 하면 된다. 내구로 버텨라 어떻게든. 하기다.
제발. 오케이.
이 기회를 날려버린다고? 아,
좋았어, 좋았어. 이걸로 한 턴 살 수 있겠지?
그래도 희망은 있어요. 희망은 있어야지.
보여줘, 깜까미!
요정의 바람.
허허.
하하. 간지럽네요. 허허.
어우, 미라몽 너무 단단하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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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laughs> 아유, 플라워 휠 받았다고 또 이렇게 돌려주실 것까지는 없었는데.
아, 뭐야 이거. 서로서로 돕는 건가 뭔가.
아, 약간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개념이네요.
어? 나이스! 자, 저희 승리가 거의 확정된 것 같은데요?
이거는 답이 없다.
<laughs>
답이 없다. 치유파동 나도. 아, 나도 치유파동 나도.
킹버동! 그 와중에 안 죽네.
독으로 이번엔 죽지 않나요? 독으로 죽을 것 같은데.
네, 독으로 죽죠.
그쵸? 이제 다음 저 상대가 치유파동을 써주고 버틸 수 있을 거예요.
그냥 아직 모르긴 해. 이거 막 내가 갑자기 자살 기술 나오고 막 이러면은.
맞아요. 갑자기 대폭발 나오고 그럴 수도 있어요. 대폭발, 자폭, 추억의 선물, 레이지.
제발 그런 것만 나오지만 그런 것만. 오케이!
아, 플랫인가? 아, 저런.
오케이! 자, 일단 선취점. 후, 좋아요. 그럼 두 번째 게임.
안 쓰는 내보내야겠다. 제 오롱털은 나쁜 손버릇이 아니라 그냥 짓궂은 마음입니다.
되게 대회랑 완전 반대로 가셨군요.
네, 바꾸기가 그렇더라고요.
오롱털 시작.
아! 한 방에 보낼 수 있지! 한 방에.
보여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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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아,
용성군? 아, 뭐 괜찮아. 용성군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센 기술은 좀 안 좋은데. 왜 이렇게 많이 달아!
오!
돌려줘!
성장! <laughs> 한 단계 성장하셨네요.
자, 이제 각오하십시오. 다음 턴 위험할 겁니다.
쫄아서 빼버리겠습니다.
아, 이걸?
뺄래. 나 뺄래.
<laughs> 좋아요. 나오는 포켓몬이 맞고 치명타를 입겠지.
돌아와 보십시오.
폭발펀치 가자!
격투 빼고!
아,
에어로 블라스트. 아, 좋아요.
루기아 강림.
좋아요. 단단하죠?
아, 이럴 수가.
단단하지? 선제공의 손톱이에요?
네. 극한의 운을.
야, <laughs> 어시스트 파워!
아, 이거 좀 아쉬운데? 공특공은?
하지만 안 달죠. 그쵸?
제발, 제발, 제발.
야, 가자!
약한 거, 약한 거.
가자!
명떨 안 된다! 명중률은 안 돼, 명중률은.
노가드잖아요, 근데.
아니, 명중률, 명중률. 아, 그러네. 아, 그렇네요. 맞네, 맞네. 오!
들어보셨습니까?
아, 이거 전포 기술이잖아요.
네 팔 달린 제크로무.
어우! <laughs>
이것이 네 팔 달린 제크로무.
오, 아파.
서로 전기 기술을.
와일드 보트. 나 죽나?
오! 오! 살았다!
나 위험하죠, 지금?
자, 이번 턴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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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흔들흔들 댄스.
오케이! 제발, 제발 영문을 모른 채 자신을 공격하길.
하지만 제 잠만보는 영어를 잘하거든요?
아, 왜죠?
혼란에 걸린 적이 없었어요, 지금까지.
그럼 이제 걸릴 거예요.
단 한 번도. 이제
나이스! <laughs>
대회 중에 한 번도 안 걸렸는데, 우리 잠만보? 아니.
이제 걸린 거죠, 그래서. <laughs> 좋았어.
아!
좋았어.
죽어라.
이런.
죽어라.
아, 이걸 같이 갈 줄이야.
1인분이야.
아, 이러면은 원점인가?
원점이죠. 2대2.
좋습니다. 제가 그러면은 벌써 위협적인 포켓몬을 한번 꺼내서 보여드리도록 하죠.
뭐죠? 비주얼이 위협적이네요. 치명적이에요.
조심하십시오. 오롱털도 공포에 질릴 수 있으니까.
가자! 한방!
아니, 기술 되게 센 거 잘 쓰네, 저 친구.
소금파! 좋아요. 우와, 효자죠, 효자. 노려맞히기. 괜찮아.
인텔리로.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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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괜찮네?
오, 나이스!
안 괜찮네, 이거. 오!
이런. 감옥 열매.
제가 자보열매가 없더라고요. 자보열매 들고 싶었는데, 원래.
아, 대신에 같은 자 열매를 썼군요.
네.
충전.
지금 충전할 때가 아니야. 기 모으는 준비 중인가?
계속 계속 충전했으면 좋겠다.
<laughs> 씨.
자, 루즈라 보여줘. 어우, 뭐, 약간 인텔리레온이 빙의한 것 같은데.
맹세? 공격기가 상당히 잘 뜨시네요.
근데 전부 물기술이라는 게 좀 뼈가 아프네요.
아, 부럽다. 브레인 펀치! 요거는 이득이죠. 와, 좋아요.
아,
피까지 빨아먹고 KO.
아직 한 발 남았다. 진짜 인텔리레온이 왔습니다.
아! 초점 렌즈일 거고요.
네. 어휴, 얘 너무 특수기술이 왜 이렇게 무섭지 얘는?
경상천병. 아이고.
어휴, 아프다.
생각보다 많이 나네.
이것이 오롱털.
파워잼.
오케이.
아, 특수기술.
아, 근데 충전 때문에 너무 안 들어가네요.
우와! 이유가 있었구나. 충전한 이유가. 축하기요?
아, 왜 이렇게 단단해지는 거야?
<laughs>
안 돼, 멈춰!
급소 맞으면 근데 아무 소용없지 않나?
그렇긴 하죠. 초점 렌즈가 터져줄진 모르겠지만.
파워쉐어?
어? 이게 맞나? 아, 이거 물리기술 쓰겠다는 생각이겠지? 좋아, 보여줘.
가볼까? 마지막 일침. 아, 어림도 없죠 이거?
공격력을 뺏어왔으니까.
<laughs> 아, 화염방사!
아, 이 자꾸 특수기술 나오면 안 되는데 이거.
별로 안 달죠?
급소!
아니야!
나이스! 초점 렌즈!
아!
<laughs>
아니! <laughs>
초점!
비장의 포켓몬.
어우, 포트데스. 위험한 포켓몬.
묶이면 끝이에요, 묶이면.
아, 이럴 수가. 어? 자력기? 50% 급소! 아.
아, 아쉽습니다. 안 걸렸군요. <laughs> 초음파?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남이 쓰는 초음파는 다 맞던데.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에반데! <laughs>
좋아요! 인텔리리온 잘하고 있어!
에반데! 화면에서 지라치!
지라치.
지라치 빙의했다. 와! 아! 아!
<laughs>
왜 이러지? 지금 서로 왜 이러는 거예요?
괜찮아요. 아, 괜찮아. 한 턴 한 턴 쉬어가는 턴이었던 걸로. 오!
씨 뿌리기?
오케이!
한 방에 죽여주겠지? 포트데스. 한 방에 죽여주겠지?
아이, 안 돼요, 안 돼요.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10만 볼트. 그림자 분신. 아, 공격 좀 해라. 제발 공격 좀 해라.
근데 그림자 분신은 조금 위험한가? 좋아, 그대로 공격하지 말고 쓰러져! <gasps> 와! 이런 파멸에서 왜 이렇게 세? <laughs>
와, 야, 이거로 잡았다고? 와! <laughs> 전혀.
어우, 반감이라 버틸 줄 알았는데 어마무시하네.
아, 저도요. 네, 이거. 우와.
이걸로 1대1이네요. 아, 좋아요. 이제 빡게임의 시간인가. 서로 가장 자신 있는 멤버로 붙어봅시다.
준비 운동은 끝났다.
잠만보.
에써르?
저희 에이스 서르를 소개합니다. 1경기 때 이미 보셨겠지만.
뭐 대단하진 않던데요?
아, 정말요? <laughs> 땅가르기가?
대단하지 않던데요?
<laughs> 이거 그럼 이제 진짜 대단함을 보여드려야겠. 아니, 이런.
오!
어우, 잠만 보고 날개가 도대체 어디 있어가지고.
날개가 좀 단단한가 봐요.
날개 뼈치기인가? 오케이! 근데 잠깐만.
아, 간지럽고요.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풀백이. 와, 역시 에이스야. 역시 우리 팀 에이스야.
아니, 이럴 수가.
급소야.
<laughs>
<laughs>
아니, 풀백이 급소를. 어쩔 수 없군요. 그렇다면 가슴이 웅장해지는 싸움을 하는 수밖에.
어?
미러전 입장.
미러전. 도구까지 똑같은 미러전.
가봅시다.
진짜 이거 모르겠는데? 대지의 파동? 답답하다.
예민해지기.
좋아요. 다음 턴.
혹시 지금 예민하신가요?
아유, 제 잠만보가 예민한가 봐요. 저는 굉장히 평온합니다.
아, 그래요?
아, 그럼요. 저는 평온하죠.
혹시나 해서 여쭤봤습니다. <laughs> 짓밟기.
짓밟기. 으.
오, 오, 야.
자, 조심하세요. 이제 급소 갑니다.
과연? 날개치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거?
이 날개 아픈데? 아프던데? <laughs> 갑니다. 준비하십시오. 곡지르기.
어허.
제발.
너무 아픈데?
제발.
제 잠만보는 면역입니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죽어라! 죽어라!
오!
어이! 오졌어!
오!
<laughs>
휴.
이걸 버티네요? 와.
HP 딱 1 남았어요.
1이에요?
네.
와. 내던지기. 아, 올매 던진다. <laughs> 와, 이거 올매 접촉기 안 당하려고 내던지는 거 보세요. 똑똑한 거 봐.
이럴 수가.
역시 우리 에이스야. 마지막.
아직, 아직 지지 않았어요. 할 수 있어, 깜까미! 어?
마지막 일치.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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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이걸로 죽으면!
<laughs>
야, 이걸로 죽으면 안 돼!
나이스! <laughs> 야호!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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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거는! 아니, 이거는, 아!
자, 각오하세요!
묶어라. 이렇게 된 이상 묶어라.
좋아, 좋아, 좋아. 강력한 공격 기술 한번 보여줘. 아, 아,
플라워 가드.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김밥말이. 아, 깜까미는 왜 고스트가 붙었을까요?
깜깜하기 때문이 아닐까?
깜깜하기 때문에요.
아!
아, 왜 이렇게 아프지?
오우. 어우, 무서워. 대지의 파동 되게 좋아하시네요.
아, 이게 몇 번째 나온지 모르겠어요. 대지의 힘도 아니고 대지의 파도?
마무리해줘, 깜까미! 제발 부탁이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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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긴장하세요! 공격력 5랭크!
공격이 5랭크야. 야, 한 대, 이거 한 대 맞으면 가겠는데? 뒷주자도? 분노야. 아, 맞다.
좋았어, 좋았어.
유령이잖아. 깜까마, 너는 왜 고스트냐?
에?
아, 상태 이상에는 다 면역이다. 이걸로 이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아, 이거 대지의 파동 뜨면 위험한데?
뛰어.
어디 가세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 돼, 돌아와!
행복하세요.
구멍 파기 가자!
음료 만들기.
아.
아니,
오! 나이스.
이게
포트데스 오늘 좀 마가 낀 것 같은데요?
오늘만 마가 낀 게 아니에요. <laughs>
아, 원래 마가 껴있었군요.
이 녀석 대회에서 볼드릴 한 번 맞추고 그 뒤부터는 계속 헬렐레 해요.
자, 저 이제 급소도 50%가 됐습니다.
어떡하죠? 기만 모으다 끝나실 것 같은데 근데?
그러게요.
리사이클? 아, 진짜 너 왜 그러냐?
기반은 다 만들어졌으니까 화끈한 공격 한번 보여주면 안 될까?
포기. 아, 이거 죽었다.
05랭 쪽이? 아, 이걸 사네.
안 죽었! 급소가 안 죽었어, 심지어! 정열 찌르기. 공격 언제 할 거야, 포트데스야.
안 돼!
우와! 회피율이야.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위험한데?
공격만 해라.
제발 마무리해줘, 마무리해줘, 마무리해줘. 어?
바위 자르기.
아, 고스트.
공격 할 때 됐지? 아, 공격 언제 할 거야, 도대체? 공격 언제 할 거야, 도대체? 뭐?
서로 난리 났네, 진짜. 야, 공격해!
<laughs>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10만 마력.
오, 드디어 첫 공격인가요?
아, 드디어. 아, 저 뒤에 다는 거 봐요. 내가 대폭발로 터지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겠다.
제발 마무리해줘, 마무리. 아니, 돌아버리겠네, 이거.
블로. 어차피 도망갈 생각. 거품광선. 좋아요. 특공이잖아요?
안 돼.
오, 좋아. 내가 원했던 게 그거야.
깜까미야, rank up 진짜 열심히 했잖아.
꽃잎 댄스!
아, 이거 첫 진화?
가자!
아, 이거, 아, 여기까지 <laughs> 잘못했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가자! 깜까미가 한 번만 더!
깜까미야, 끝내줘, 끝내줘. 제발 끝내줘. 부탁이야.
전기 쇼크.
아! <laughs>
아, 뭐야!
응?
저 실패했어요.
<laughs> 아니, 쟤는 왜요?
몰라요.
혹시 구의 안경이에요, 그거?
네, 안경이에요.
아, 그래서 실패했구나.
아, 안경이면은 실패돼요? 이게?
네네, 두 턴 이상 가면은. 나이스!
그렇구나.
온리팬스가 날 살렸다.
아,
아, 근데 남은 한 마리 어떡하지? 이제, 아, 슬슬 위험한데?
남은 한 마리는 아까
아. <laughs>
단 한 턴도 공격하지 못하고 죽었던 우리 괴력몬. 씨폭탄?
강해요, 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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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우와, 오케이!
야, 너 진짜 괴력몬 너 진짜 한 번도 안 할 거야?
좋았어, 좋았어!
공격 한 번도 안 할 거야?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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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공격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좋았어! 공격기로, 제발 마무리해줘, 공격기. 깜까미.
아, 말이 되나?
이야! 이겼다!
아, 말이 되나, 이게?
<laughs> 와! 오, 극적인 승리. 저 지금
아,
<laughs> 제일 극적이었던 게 저게 마지막 PP였어요.
그래요?
네.
아, 진짜 미치겠네.
싱글은 안모리님이 이기셨고 더블은 제가 승리를 했는데, 근데 미션금이 있잖아요.
네.
미션금이 있어서 타이 브레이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안모리님이 정하실래요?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 그럼 제가 그 추첨을 할게요.
예, 알겠습니다.
자, 싱글, 더블, 추첨! 싱글이네요.
싱글이요?
네, 1대1이네요.
알겠습니다.
아, 좋아요. 우리 그냥 쿨하게 괴력몬으로 1대1 할까요?
사실 저도 괴력몬 꺼낼 생각이었어요.
좋아요. 괴력몬으로 갑시다.
<laughs> 괴력몬 노가드 남자의 싸움.
<laughs>
그럽시다.
3만원의 주인을 찾을 마지막 게임!
여러분들 저 믿죠? 저한테 베팅하세요. 저한테.
가봅시다.
나 손가락흔들기 7연승한 사람이야.
슈퍼손 보여줘. 플라워 가드. 오케이, 오케이.
분리펀치.
좋아요, 좋아요. 일단 한 대 때리고 간다.
아우, 안 아프죠? 이거는 그냥 맞아주는 거지? 좋아.
로그온.
로건! 로건! 도대체 뭘 하려고? 뭘 하려고 지금? 객기!
좋아요, 잘 때리고 있어.
아, 예, 객기가 너무 심하네? 우리 괴력몬 믿는다? 뭐 하려고 지금 준비 중인 거지? 추진력 모으고 있는 중이지?
제발 보조기, 제발 보조기. 아!
금.
미스트필드 깔자.
과연? 불부비부비. 아, 이러면 저는, 네, 마비죠?
서로 상태 이상.
제발!
오, 뭐야, 엄청 잘 때리는데? 좋아, 좋아, 좋아!
아, 이거 야!
와!
아! 바로 이때 땅 가르기! 락블래스트. 아, 야이.
오! 아, 거의 다 왔는데. 근데 문제는 이제 자야 돼.
이제 자야죠?
아, 왜, 잠깐만, 잠깐만. 왜 이렇게 많이 때려? 으아, 뭐야, 뭐야, 뭐야!
오, 5번. 쿨로 들어가서 5번.
하...
바로 이때야. 지금 이때야, 지금.
제발 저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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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려!
지금 보여줘.
약한 거, 약한 거!
도시가스. 이거 도구 없어지는 건데?
오케이.
현재군요 손톱을 녹여도 근데 어차피 제가 마비라서.
그렇죠. 일어나, 일어나. 아이.
한 번은 더. 아니!
오케이! 좋았어, 이제 일어나!
알아!
좋아! 가자!
안 돼! 안 돼!
어!
아, 끝났다. 아.
나이스! <laughs>
아, 끝났다. 아.
포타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아, 이게 도대체 뭐 때문에 기를 모은 거야? 도대체 뭐 때문에? <laughs> 재밌으셨죠?
안모리님, 정말 정말 재밌는 기회 만들어주셔서 감사드려요.
아, 감사합니다. 재밌는 기회는 사실 치리스님이 만들어주신 거라. 합방제의 먼저 주셔가지고.
다음에 네.
다음에도 뭐 종종 종종 합시다. 같이 노는 거 너무 재밌어요.
아, 알겠습니다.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은 또 그때 제가 제의 드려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예.